안녕하세요, 세스입니다. 네, 아까 전에 입금을 하고 집에 오는데 우편함에 우편물이 두 개가 있어서 이렇게 후기를 찍게 되었고, 일단은 첫 번째 우편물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거는 경안동에서 이월 십일일 날 오백십 원이나 저를 위해서 써주셨고, 자, 총 두 개를 구입을 했는데 트위터 굿즈예요. 트위터에 모래님께 구매를 한 건데 일단 얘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이름은 애기 내꼬, 애기 내꼬이고 이게 올 투명이에요. 여섯 장에 삼천 원에 구입을 했고 진짜 예뻐요. 이분이 세종을 파세요. 세종을 파셔가지고 종인이랑 세훈이랑 있는 그 스티커를 많이 그리시는데 너무 예뻐요. 하나씩 다 보여드릴게요. 이 모자가 그 위너의 이승훈 분이 디자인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연예인들이 많이 쓰고 나오더라고요. 진짜 예뻐요. 세훈이가 이거 쓰고 나왔을 때 완전 예뻤는데. <laughs> 이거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다. 이게 이 차로 제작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처음에 제작하셨을 때는 모조지로 제작을 하셔가지고 살짝 색감이, 어, 연했는데 이렇게 다시 투명으로 제작을 하시고 더 크기가 커져가지고 더 마음에 들어요. 아, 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있고, 또 이거는 제일 최근에 그리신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는 그 불공평해, 여기는 공항, 시즌 그리팅. 제가 시즌 그리팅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이뻐요. 발레하는 아이들. <laughs> 그리고 이거는 싱포유. 진짜 이뻐요. 얘도 투명이고 여섯 장에 삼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진짜 예쁘다. 그리고 두 번째 우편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서울 삼 개 육 동에서 이월 십일일, 십이일 날 오백십 원이나 저를 위해서 써주셨고, 다들 아시는 쿠키님 도안 스티커예요. 이게 제가 개봉을 했었는데 후기 찍다가 끊겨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요. 일단 이렇게 뽁뽁이로 감싸주셨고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 준면이도 있고 민석이도 있어요. 아, 너무 귀엽다. 그리고 이거는 쿠폰인데 진짜 예뻐요.
제가 구매한 거는 올리더 카이 스티커인데 이렇게 도무송이 붙여져 있고, 일단은 특전부터, 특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이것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도무송부터. 아트지 도무송이고 되게 많아요. 시즌 그리팅 종인이고, 아, 진짜 예쁘다. 싱포유 종이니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거는 특전 스티커 같고 니니고메 나날 투명이고요. 진짜 예뻐요. 어, 너무 예쁘다. 그리고 본품인 스티커. 이게 재질이 모조지랑 후면백색이 있는데 모조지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파스텔 톤이고 진짜 예뻐요. 너무 예쁘다. 깨알 엘이디봉이 여기 있고, 이 콘서트 종이니 화관 쓰고 있는데 너무 예뻐요. 아, 맞다. 어제 콘서트 티켓팅 다들 성공하셨나요? <laughs> 아, 진짜 완전 말이 많았죠. 예스이십사가 너무 일을 못해가지고 트위터 보니까 진짜 많은 분들이 다 욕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거 후면 백색. 음, 진짜 이거는 색감이 장난 없어요. 진짜 예뻐요. 역시 쿠키님 도안은 계속 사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굿즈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